여기에 주인공은 열다섯 살 소녀입니다. 아, 순분이라는 소녀인데요. 이 소녀는 아주 평범하고 소박한 꿈을 꾸는 소녀입니다. 이 소녀는 자기 어머니나 언니처럼 그렇게 나이가 들면 결혼하고 아이 낳고 늙어가는 게 꿈인데요. 하지만 세상은 그 소녀를 가만두지 않습니다. 그 소녀는 어느 날, 어, 들에서 일하는 어머니 아버지에게 새참을 가져다 줄 감자를 내어갑니다. 그러다가 일본군과 이장을 만나게 되는데요. 전쟁 중에 식민지 소녀의 삶은 자기 자신대로 자신의 운명을 마음대로 개척해 운영해 나갈 수가 없었습니다. 이 순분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당시 조선에서는 처녀공출이라는 제도가 있었는데요. 어, 시집 안 간 처녀들을 그 전쟁터로 보내서 일본군들의 성노리개로 삼는 제도였습니다. 그래서 조선의 어린 처녀들은 일찌감치 시집을 가거나 아니면 은밀히 몸을 숨겼는데요. 순분도 마찬가지로 아버지가 몸을 숨기라는 주의를 들었지만 아버지 어머니에게 새참을 내어주러 가다가 그만 군인들에게 붙잡히고 말지요. 이 순분은 그렇게 군인들에게 붙잡혀서 배를 타고 기차를 타고 어디론가 끊임없이 실려갑니다. 그렇게 간 곳이 정말 이름도 들어보지 못한 버마, 지금의 미얀마지요. 그곳으로 끌려갑니다. 그렇게 끌려간 곳에서 그 소녀들은 그 일본군들에 의해서 철저히 유린됩니다. 하지만은 그 소녀들은 그럼에도 죽지 못해 살아서 돌아갈 날만은 꿈꿉니다. 하지만 어떤 소녀들은 결국에는 그 폭행과 폭력과 그 잔혹성을 이기지 못하고 많이 죽어나가고요. 어, 도망가다가 죽는 소녀들도 있고요. 하지만 순분은 끝까지 집으로 돌아갈 날만을 기다리며 살아남습니다. 여기서 주인공 순분 말고도 금옥과 복녀가 나오는데요. 어, 복녀는 공부를 해서 학교 선생님이 되는 것이 꿈이고요. 금옥은 돈을 벌어서 동생을 가리키고 정말 가난한 집안을 일으키는 것이 꿈입니다. 세 소녀는 그곳에서 서로 의지를 하면서 이렇게 버텨내는데요. 어느 날 복녀가 그곳을 탈출하자고 제안을 합니다. 순분과 복녀와 금호는 그곳을 탈출할 날만을 기다리고 있지요. 그런데 금옥은, 어, 그 생활을 견디지 못하고 아편에 손을 대고 맙니다. 그러다가 금옥과 복녀만이 그곳을 탈출하게 되는데요. 결국에는 얼마 가지 못하고 둘은 잡혀 들어오게 됩니다. 하지만 그 대장은 그 둘로 하여금 반면 교사로 삼기 위해서 그 둘에게 정말 끔찍한 형벌을 가합니다. 그곳에 있는 소녀들을 다 모아놓고 순분과 복녀에게 체벌을 하는데요. 그 순분과 복녀 앞에 널판이 하나 들어오게 됩니다. 근데 그 널판에는 촘촘히 못이 박혀 있습니다.
그 대장은 그 복녀에게 그 널판이를 구르라고 합니다. 그 못이 박혀있는 널판이를 구르라고 하는데요. 어, 복녀가 머뭇거리자 그 대장은 순분을 향해 총을 겨누면서 복녀가 구르지 않으면 순분을 죽이겠다고 위협을 합니다. 복녀는 순분을 살리기 위해서 그 널판이를 구르는데요. 어, 한 번이 아니고 그 대장은 복녀에게 계속해서 그 널판 위를 구르라고 시킵니다. 그 널판 위에는 복녀의 살조각들이 그 솜뭉치처럼 이렇게 뭉쳐서 있지요. 그러고 나서 봉, 순분은 어, 복녀의 그 희생으로 살아남게 됩니다. 그 다음 날에 그 소녀들에게는 위안의 고깃국이 끓여지는데요. 어, 그 대장은 소녀들을 위안하고 다시 심기일전하여 일본군을 잘 모시라는 뜻으로 소녀들에게 고깃국을 끓여줍니다. 어, 아이들은 정말 그 고깃국을 맛있게 먹습니다. 순분도 그 고깃국을 먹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 고깃국은 복녀의 몸으로 끓인 고깃국이었습니다. 그거를 알고 난 다음에 순분은 정말 모든 음식을 거부를 하지요. 하지만은 그 고향으로 돌아가겠다는 그 일념 하나로 다시 끈질기게 살아남습니다. 하지만 금옥은 아편 중독 때문에 그만 스스로 목숨을 끊고 맙니다. 그 소설은 이렇게 그 어두운 이야기인데요. 하지만 이 에피소드들조차도 그 소설적 어떤 완성도를 위해서 조금치의 어떤 과장됨이 없이 증언집 속에 그대로 들어있는 실제 내용들입니다. 그곳에서 있는 순분과 복녀와 금옥이 말고도 많은 조선의 처녀들이 그렇게 죽어나가지요. 스스로가 목숨을 끊거나 아니면 그들의 칼에 아니면 그들의 총에 허망하게 목숨을 잃습니다. 그것이 이 소설의 내용입니다.